어, 믹스보이스의 스텝 쓰리, 스텝 쓰리 믹스보이스의 응용과 활용에 대해서 스텝 투에 이어서 어, 제가 다음 시간에 강의 촬영해서 올려드린다고 약속했던 대로 동영상 강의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자, 보시면은 제가 스텝 원에서 믹스보이스, 믹스보이스의 이론을 제가 강의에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스텝 투에서 믹스보이스를 직접적으로 내가 하는 법, 소리에 호흡을 실어서 성대를 벌려서 성대를 가성의 운동의 움직임처럼 만들어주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믹스보이스의 오늘 알려드릴 스텝 쓰리에서는 정확한 호흡을 활용해서 가성의 움직임을 갖도록 한 성대를 어떻게 해야 내가 좀 더 응용을 잘해서 활용을 완벽하게 해서 믹스보이스를 완벽하게 쓰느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정확한 제가 오늘 설명드릴 믹스보이스의 응용과 활용에 대한 이미지 자료를 제가 지금 띄워서 올려드렸는데, 요 그림에 대한 게 전부입니다. 되게 뭐 딱 봤을 때 별거 없죠? 되게 간, 굉장히 간단하죠? 어, 응용과 활용이라고 해서 전혀 어려워하실 거 없어요. 음. 제가 스텝 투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믹스보이스를 쓸 때, 호흡을 섞어서 쓸 때 성대가 딱 붙은 성대의 소리와 성대가 완전히 벌어진 성대의 소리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소리의 종류가 있고 무수히 많은 믹스 보이스가 있다. 성대가 얼마나 붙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벌어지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성대 컨트롤을 어, 활용을 해서 많은 소리들을 어, 이끌어내고 내가 그 소리들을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기 이미지를 보시면은 성대가 붙어 있을수록, 성대가 붙어 있을수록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죠? 어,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성대가 붙을수록 소리의 힘과 호흡 사용 효율이 좋아진다고 나와 있어요. 어. 자, 일단 성대가 붙을수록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 진성 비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진성 비율이. 어, 우리가 가성 비율이 아니라 소리를 낼 때 아, 딱 붙은 소리로, 그러니까 진성 비율이 올라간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성대가 붙을수록, 즉 진성 비율이 올라갈수록 여기에 보이시는 화살표처럼 소리의 힘과 호흡의 사용 효율이 좋아집니다. 소리의 힘이란 건 뭐냐면은 어, 우리가 소리를 낼 때, 노래를 할 때 파워풀하게 노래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뭐 정말 대표적으로 되게 쉽게 예, 말씀을 드리자면 어, 락 같은 경우, 어, 굉장히 신나는 노래 같은 경우, 어, 맥 빠지는 소리로 아, 이렇게 가성의 비율이 높은 소리로 노래하면은 소리가 힘이 없어요. 어, 노래의 느낌이 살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성대를 붙여줌으로써 좀 더 단단하고 힘있고 어, 파워풀한 소리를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붙는다고 소리의 힘이 완전히 올라가느냐? 그건 아니에요. 여기 보이시는 화살표 방향대로 성대가 붙을수록 소리의 힘이 올라가는 겁니다. 소리의 힘이 올라가는 거예요. 어. 붙는다고 뭐 다 소리의 힘이 완전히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성대를 붙이느냐, 얼마나 서, 소리의 진성 비율이 높아지느냐에 따라서 소리의 파워가 올라갑니다. 내가 소리를 힘있게 쓰고 싶을 때는 성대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붙여주시면 되고, 내가 얼마나 힘있게 쓰고 싶은지에 따라서 성대를 붙이는 그 정도의 비율을 적당하게 가져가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호흡 사용 효율이라고 나와 있어요. 호흡 사용 효율. 이거는 무엇냐? 어, 성대가 붙을수록 내가 호흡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어, 좀 더 내가 롱 톤으로 소리를 낼 수가 있고, 어, 좀 더 호흡이 달리지 않게 내가 소리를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성대가 붙을수록, 성문이 좁아질수록, 진성 비율이 높아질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호흡을 사용하는 효율이 높아진다. 어, 즉 호흡 사용 효율이 좋아진다. 성대가 붙을수록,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갈수록, 어, 이것도 내가 어, 뭐 붙는다고 그냥 갑자기 호흡 사용 효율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붙을수록 어느 정도 붙느냐에 따라서 호흡 사용 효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반대를 한번 볼까요? 어, 반대는 성대가 붙지 않을수록이라고 써 있어요. 붙지 않을수록. 그러니까 성대가 즉 벌어질수록, 가성의 비율이 올라갈수록 감정이 일단 좋아져요. 감정선이 더 좋아집니다. 어. 내가 호흡을 소리에 실을수록 실린 호흡의 양만큼, 즉 성대가 벌어지는 만큼 어떤 노래의 감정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어, 노래를 한번 어, 예를 들어서 해드리자면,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이게 성대가 붙고 진성 비율이 높은 소리라면, 성대가 벌어지고 가성 비율이 높아진 소리로 노래를 하면 왜 너에겐 그렇게 어려운지, 어, 호흡만 섞였을 뿐인데, 즉 가성 비율만 올라갔을 뿐인데 감정이 좀 더 있게 들리게 되죠. 그죠? 요런 말뜻입니다. 어, 성대가 붙지 않을수록, 즉 가성의 비율이 올라갈수록 감정의 농도가 좋아져요. 어, 노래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붙지 않을수록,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갈수록 감정의 선이 점점 짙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더 감정을 많이 넣고 싶으시면 어, 호흡을 많이 섞어서 가성 비율을 많이 올려주시면 되고요. 감정을 오히려 좀 빼고 싶으시면은 성대를 오히려 좀 더 붙여주시면서 어, 진성 비율을 높여주시면 되고요. 어. 자, 그 밑에는 성대 진동 효율이라고 써, 써져 있어요. 자, 이건 무엇이냐? 자, 가성 비율이 높아진다는 거, 성대가 소리 내기가 좀 더 편안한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어, 편안한 상태가 된다는 건 내가 소리를 냈을 때 좀 더 성대가 편하게 움직이고 편하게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즉 성대의 진동의 효율, 어, 성대가 움직이는 효율, 운동 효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내가 성대 진동 효율을 높이고 싶으시면, 즉 내가 좀 더 성대가 움직이기 편하게 만들어 소리 내기 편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요 화살표 방향대로 성대를 좀 더 호흡을 섞어서 벌려서 가성 비율을 높여주시면 됩니다. 소리의 가성 비율을 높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진동 효율이 올라가면서 소리 내기가 좀 더 편해지게 됩니다. 어. 자, 그럼 이, 이게 이 그래프대로 어, 활용이 되는 건데, 여기서 조금 더 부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항상 어, 성대가 붙을수록 힘과 호흡 사용 효율이 올라가고 붙지 않을수록 감정과 성대 진동 효율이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붙을수록 좋아지는 힘과 효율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방향으로 가게 되면요, 반대 방향도 생각하셔야 돼요. 반대 방향에서는 똑같은 방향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붙을수록 힘과 효율은 올라가지만 감정과 성대 진동 효율은 반대로 좋지 않아지게 된다. 어, 감정도 좀 더 매트해지게 되고, 그러니까 성대 진동 효율도 좀 더 떨어지게 된다. 반대로 성대가 벌어질수록, 가성 비율이 올라갈수록 이것도 이 방향으로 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정과 성대 진동 효율은 올라가지만 소리의 힘과 호흡 사용 효율은 떨어지게 되면, 내가 그때그때 노래 부를 때, 소리를 쓸 때 챙겨야 할 요소에 따라서 어, 성대를 필요한 만큼 붙여주거나 혹은 성대를 필요한 만큼 벌려주거나 해서 믹스 보이스를 응용하고 활용을 해서 완벽하게 쓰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 그렇게 완벽하게 붙이고 벌리고 완벽하게 그 사이를 내가 필요한 요소를 확실하게 챙기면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면 믹스 보이스를 완벽하게 응용하고 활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내가 정말 비로소 테크닉적으로 완벽하게 믹스 보이스를 이해하고 활용하고 어, 컨트롤하고 있다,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